경북도는 27일 이철우 도지사, 김충섭 김천시장, 지역주민, 혁신도시 이전 공공기관, 산림단체 회원 등 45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제79회 식목일을 기념하여 나무 심기 행사를 김천시 율곡동 안산공원 일원에서 성황리에 개최했습니다. 올해 제79회를 맞는 식목일은 나무 심기를 통하여 국민의 나무 사랑 정신을 북돋우고 산림 자원화를 위하여 1946년에 제정되었습니다. 이번 행사는 지방시대 주도 경북 드림밸리의 희망을 심다란 주제로 경북혁신도시 공공기관 이전 10주년을 기념하고 회화나무 등 2,400주를 정성 들여 심으면서 나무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일깨웠습니다. 참석자들에게는 내 나무 갖기 캠페인의 일환으로 석류나무, 대추나무를 증정해 큰 호응을 받았습니다. 또한 한국도로공사 하이맘 어린이집 원생 5명에게 율마 나무를 전수하면서 저출생과의 전쟁 승리를 기원했고, 봉사단체 우함나회는 경상북도 저출생 극복 성금 1천만 원을 기부했습니다. 우함나회는 우리 함께 나눔이란 뜻으로 김천시청 공무원 60여 명으로 구성된 봉사단체로서 1996년부터 매년 지역사회 소외계층을 대상으로 봉사 및 지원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삼근 우함나회 회장은 경상북도가 추진하는 저출생과의 전쟁 선포에 따른 국민 1만 원 이상 성금 모금 활동을 보고 인구 소멸의 문제점을 인식하고 기금 조성에 보탬이 되고자 동참했다고 전했습니다. 이철우 경상북도지사는 우함나회의 성금 기부에 감사를 표하며 저출생과의 전쟁은 반드시 승리한다는 염원을 담아 나무를 심었다며 1만 원 이상 모금 운동이 제2의 새마을 운동으로 확산될 수 있도록 동참해달라고 말했습니다. 한편 경북도는 미래 세대에게 풍요로운 산림 혜택을 물려주기 위해 올해 1886헥타르 산림에 212억 원을 투입, 경제림 조성과 산불 피해 복구 조림 등을 추진합니다. 이를 통해 산주소득 증대, 산불 피해지 경관 개선, 탄소 흡수원 확충으로 도민 삶의 질 향상과 기후변화에 적극적으로 대응합니다.